기필코 스트링 머신 사용하시는 회원님들 스트링 작업 잘하고 계십니까? 제가 뭐 기술 하나하나를 가르쳐 드리기보다 약간은 좀 제가 생각하는 기필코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래도 이제 기, 그런 사람이 스트링 머신을 제작하고 판매하고 관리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약간은 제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면서 좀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 하나의 요소, 기회, 에, 그런 아이디어를 얻는 게 될까봐 꼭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stringer가 발전을 해나가고 노하우가 쌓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습득하는 과정, 그러니까 트레이닝하는 어떤 변화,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좀 말씀을 해드릴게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면요. 음, 비유를 들어 드릴게요. 이제 집사람이 처음 운동을 시작했을 때, 물론 이 영상은 테니스하고 배드민턴하고 공통된 이야기지만, 그 지금 운동은 집사람이 이제 배드민턴을 시작해서 빠져 있으니까 그 비유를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물론 제가 다 맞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아니면 아니라 생각하고 본인의 또 어떤 고집대로 밀고 나가시면 되는 거고, 집사람이 공을 치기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봐요. 그게 테니스든 배드민턴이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스트로크 하나하나를 가르치려고 이렇게 해본 적도 없진 않았겠죠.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계속 철학적으로 방향만을 제시했어요. 태도하고 방향. 다시 말씀드립니다. 태도하고 방향. 이게 뭐냐면 여자하고 남자하고 간에 스포츠는 빨리 조금 빨리 잘 치고 확실하게 인정받는다는 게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공을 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또 다른 내 자신을 내가 관리하고 키워나간다고 봤을 때, 아, 나는 이런 스타일로 플레이하는 내 자신이 멋있을 것 같아. 나는 이런 식으로 보여지는 내 모습이 좋은 것 같아. 나는 이런 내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어. 이런 내 모습의 스포츠인이고 싶어. 이런 태도 말이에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건데, 집사람한테 그 이 스포츠 자체가, 자, 배드민턴 같은 경우에는 셔틀콕을 이렇게 때려갖고 꼽아갖고 상대편 코트에 딱 바닥에 닿게 해야지만 이기고 점수를 내는 그런 스포츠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수비도 다 중요하고 그때그때 이런 어떤 중요한 그런 패턴들이 다르겠지만, 여보, 때릴 수 있을 때 때리고, 뜨면 때리고, 미연할 정도로 때리고, 때릴 수 없을 상황까지도 때려봐. 이해를 못하죠.
그러니까 내가 여유가 조금 생기고 긴가민가 할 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을 때 편한 걸 찾지 말고 어떻게든 사납고 공격적으로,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사납게 치고 공격적으로 치고 정말 타이트하게 치고 빡시게 치라고. 거기에서 성장이 있다고. 어, 이해를 하실 분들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나는 즐겁게 칠래. 예, 그렇게, 그럼 그렇게, 그렇게 치면 돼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 본인의 즐거움을 길게 못 가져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이렇게 치고 싶은데 상대편은 또 다르거든요. 나하고 함께 하는 또 내 메이트, 팀원은 또 다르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박자를 맞춰줘야 돼요. 우리가 자동차 타고 도로 주행할 때 나는 나 혼자 그냥 천천히 갈래 해갖고 고속도로에서 막 어, 최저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니까 육십 킬로미터 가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사고 나고 절단 나죠. 똑같은 거예요. 내가 이 코트에 들어가 갖고 게임을 시작하는 순간에 내 쪼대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어떻게 보면 내 메이트를 위해서 또는 상대방이 충분히 재밌어하는 그런 플레이를 했을 때 내가 인정받고 존중받고 계속 같이 치자 같이 치자 이렇게 이끌림을 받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내가 이 먹음직스러워야 돼요. 함께하고 싶고 재밌고 나랑 함께하는 게 재밌도록 내 자신을 키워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가 재밌으면서 사람들한테도 초청받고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어 저쪽에 천에 빌려놓고 눈치 실실 보면서 아, 저 새끼 저거하고 치면 재미없는데 저거 어떻게든 제외하고 같이 게임하기 싫어갖고 사람 요렇게 네 명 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난타만 치면서 다른 손님 다른 회원 들어와 갖고 어 이렇게 실력 맞는 네 명 되도록 기다리면서 야 비참하게 두는 이런 존재가 안 되려면 왜 나를 안 쳐주냐 이런 식으로 어떤 피해자 입장에서만 계속 징징거리고 칭얼거릴 게 아니라 내가 좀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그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건 뭐 배드민턴 구장에서는 그 매력이 뭐겠어요? 또는 테니스 코트에서는 매력이 뭐겠어요? 공 잘 치면 되지. 또는 공을 잘 쳐도 재수없게 잘 치는 게 아니라 좀 맞춰 친다든가 상대편이 재밌게 해줄 수 있는 그 정도 실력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 삶도 그런 것 같아요. 방향이고 태도예요. 삶을 대하는 태도, 내가 오늘 어떤 상황을 대하는 태도, 살아가는 태도. 그렇지, 사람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죠. 미련해 보일 정도로 해라. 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옛날부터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여자 복식들이 수비가 진짜 좋아요. 여자 복식들이. 맞죠? 근데 그 여자 복식들이 수비 어떻게 트레이닝 하는지 알아요? 남자 국대 들어가고 상대편에서 공 스매싱 때려주잖아요. 들었어요? 여자 복식의 수비를 잘하기 위해서 여, 여자 이제 우리나라 top rank들 많죠. 거의 뭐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들 많은데 그 선수들 진짜 수비 잘, 수비 좋잖아요. 그 수비를 어떻게 트레이닝 한다고? 상대편에 남자 국대 선수들이 때려준다니까요.
그 스매싱을 받으면서 연습하고 그 스매싱으로 연습된 상태에서 국제대회에 나가갖고 상대편 중국 선수들이 여자치고는 스매싱이 진짜 세잖아요. 그런 스매싱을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받아낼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복이라고 여복 수준의 상대편에서 공격만 계속 받고 트레이닝하면 이 사람들이 정말 지금처럼 그렇게 세계 일, 이 위 했을까요? 안 되죠. 절대 안 됩니다. 이해되시죠? 더 빡센, 더 자극적인, 강력한 그런 트레이닝을 받고 훈련했을 때 대회장 가면 그거보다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성능이 나온다. 요런 계산을 놓고 준비를 했을 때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 우리는 연습은 진짜 뭣도 안 하면서 놀기 삼아 적당히 치면서 대회장 가고 잘하길 바래요. 예, 그런 거는 잘못된 거죠. 왜냐하면 대회장에서 백 퍼센트 실력 나오는 사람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만 챙겨갖고 실력을 보여줘도 뭐 그게 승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후회 없는 경기를 하는데 나가보면 다 다르죠. 변수들이 너무 많고. 그래서 핑계를 대기에 급급하죠. 핑계를 대기에 오늘은 뭐 때문에 어떻고, 어, 상대편이 어때서 어떻고, 오늘 뭐 구장이 어때서, 어, 날씨가 어때서, 뭐 그런 핑계가 많아요. 그 핑계를 대고 살아도 상관은 없겠죠. 왜? 지 인생이니까. 그냥 계속 그냥 그래서 사는 거예요. 예, 그런 핑계까지도 하나의 변수로 통제할 수 있을 정도로 내 실력이 뛰어나려면 훨씬 더 강력한 그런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쓸데없는 소리 여기까지. 뭐 제 이야기 이런 이야기 재밌게 들어주셔가지고 시간 할애해 주실 것 같으면 감사한데, 아, 뭐 또 쓸데없는 소리고 하면서 이게 끊, 끊으면 참 할 말이 없네요. 스트링 작업은요, 여러분 이렇게 비유해 드릴게요. 내가 여기 고속도로에서 이 지점까지 여행을 가. 그래서 나는 운전을 해. 그리고 이 차선에서 꼽아놔놓고 항속, 어, 크루즈 걸어놔놓고 계속 가. 한 한두 달을 갔다 왔다 했어. 사고가 안 났네? 나 운전 겁나 잘해. 나 완전 베스트 드라이버야. 여러분들의 태도는 그런 거하고 비슷해요. 좀 많이 까불고 가벼워요. 근데 내가 요 고속도로에서 요 지점까지만 그냥 일률 보편적으로 하던 대로 항속 놓고 또는 비슷한 속도로 이 차선에 딱 꼽아놔놓고 계속 가서 사고가 안 난다고 하고 이 사람 운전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죠. 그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면, 첫 번째 우리가 stringer로서 좀 흔들리지 않는, 그 흔들리지 않는다는 게 다른 분들이 어떤 뭐 영업을 하거나 샵을 운영하거나 또는 다른 stringer가 있어도 나한테 스트링 작업을 받고 싶어 할 정도로 내가 어떤 매력적인 그런 단단한 실력, 어, 또는 스트링 머신을 아주 고가의 머신을 샀다고 자랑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너도 못지않아 이렇게 지지 않을 그런 어떤 내구성을 가진 실력이 되려면, 첫 번째, 빠르게 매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차로 치면 과속 빨리 달려보는 거. 그 물론 또 이야기하겠죠. 뭐 응, 규정 속도가 몇 킬로인데 미친 거 아니냐. 어, 정속 주행해야지. 근데 여러분 항상 우리가 물어 뜯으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물어 뜯는 건데, 운전을 잘하는데 그러면 왜 레이싱 경기가 있고 왜 차를 빨리 모는데 집중하는데, 우리 많은 스포츠에서, 모터 스포츠에서 거기서 기술이 나오고 거기서 기술 발전을 해요. 이게 어, 뜨개질도 그렇고 계속 그렇게 해서 자랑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저도 지금 옛날에 최고 속도 찍을 때보다는 지금 매면 그거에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왜? 이거는 하루 종일 장사를 하고 작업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이 하이로 아주 초집중한 상태로 하기에는 체력적으로 힘이 드니까 그렇게 빨리 해서 속도를, 전체적인 평균 속도를 높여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항속 주행 하듯이, 어, 여러분 같은 값이면 빨리 하면 좋죠. 음식도 빨리 티 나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바로 보여주는데 빨리 하면 좋죠. 그렇죠. 그래서 빨리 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아, 저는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세월아 네월아 이렇게 고요하게 하고 싶습니다. 그것도 본인의 선택이고. 근데 나는 좀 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떻게 된다는 게 뭐 본인이 이제 스트링거로 더 활동하든지 안 그러면 그걸로 용돈벌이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구장을 책임진다, 책임져서 작업을 하게 된다든지 더 나아가 가지고 뭐, 어, 샵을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으면 좀 잘해 놓는 게 중요해요. 이걸로 내가 성공하고 돈 벌어 먹고 돈이 많이 벌린다는 건 아니지만 이거를 못하면 돈 못 버는 건 확실합니다. 어떤 건지 알기, 알겠죠? 필요 충분 조건에 있어 갖고 요건 필요 조건이에요. 이거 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열심히 부지런히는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는 열심히 부지런히도 안 하면 잘 살 가능성조차 일도 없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스트링 작업을 빨리 잘하는 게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성공을 할까 말까, 좀 먹고 살만 할까 말까인데 이것도 시원찮다? 그러면 이제, 어, 잘 되기는 진짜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빨리 작업하면 뭐가 더 나아지나 하면요, 빨리 작업하면 내 손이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이 나중에 또 중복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실수하는 부분들, 스크래치 내는 부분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막 드러나게 돼 있어요. 예전에 이렇게 제가 저기 뭐냐, 저 제삼 야수교에서 운전 조교하고 정비 그 가르치는 교관하고 이렇게 군생활을 했었는데, 근데 정비, 아, 거기 운전 교관 나가가지고 이제 교육생들이 운전병들을 양산하는 곳인데, 이제 제가 옆에 탄단 말이에요. 이제 오 톤짜리 저는 이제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트럭을. 그러면 이제 교육생들이 어, 뭐 조교님 이거 너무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잘 운전을 잘 못할 때 저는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그냥 제가 엑셀을 그냥 더 밟아버려요. 그 걔들이 이제 군화 이제 워카로 이렇게 엑셀을 막 조정하고 있을 때 여기서 제가 그냥 왼발로 더 밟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차가 왕 소리 내면서 막 나가겠죠. 그러면 어, 어 이러면서 컨트롤을 해요. 물론 사고 날 정도 같으면 제가 뭐 뗀다던가 제가 핸들을 잡아주겠지만, 여러분 살살살살살살살 기어가듯이 내도록 그렇게 운전하고 그렇게만 해가지고는 실력이 증가하지 않습니다. 차가 휘청거릴 정도로 빨리 갔을 때 내가 핸들을 거기에 맞게 조향각을 탁탁탁 잡아낼 수 있으려면 어떻게 어느 정도 큰 사고 안 치는 선에서 빨리 달려봐야 돼요. 어떤 마음인지 아실까요? 그래갖고 그 이제 교육생이 아 조교님 어 이거 하면서도 지가 막 살려고 살려고 막 운전해요. 그러고 나서 도착하면 휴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교육생이 다음날 또 교육하고 이러면 팍팍팍 실력이 나아지는 게 보였어요. 그게 이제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미친놈, 어, 돌았네, 뭐, 어, 어떻게 이렇게 엑셀을 더 밟고 이러냐 하는데, 군에서는 그렇게 해도 돼요. 그렇게 해갖고 뭐 사고 안 내고 애들 잘 가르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했을 때 애들이 처음에만 좀 두려워하지, 그 다음에는 속도에 대해서 적응도 하고 그 속도를 자기가 어떻게든 살려고 이렇게 컨트롤하는 과정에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애들이 겁이 많아서 그런 거지. 그렇게 나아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계속 high high tension으로 한번 해봐야 돼요. 이제 stringer들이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넘어갈수록 그때는 스피드에 되게 집중하게 되는 거죠. 계속 스피드를 끌어올려야 돼요. 초시계도 한번 재보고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왜 불필요한 움직임 자체가 없어지거든요. 저는 이렇게 클램프 같은 거 잡을 때도 잡아 올릴 때 이렇게 돌려서 탁 잡는다든지 공중에서 떠서 이렇게 잡는다든지 이런 게 퍼포먼스가 아니고 어떻게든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이런 공구 하나 잡는 위치, 놓는 위치까지도 다 바로 잡을 수 있게, 정말 수술 때 뭐 이렇게 메스하고 뭐 핀셋하고 이런 거 다 놓는 것처럼 이렇게 딱 자기 패턴이 생기게 됩니다. 그냥 중구난방 하는 게 아니고 빨리 하기 위해서 계속 집중하다 보면 군더더기 없는 스트링 그 어떤 작업 과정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데가 올려봐야 돼요. 그게 나중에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고 라켓이 파손될 수도 있고 줄이 중간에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고 끊어질 수도 있고 실텐션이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것도 다 경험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최고 속도를 확인했어. 그러니까 내 차의 최고 속도를 확인해 갖고, 아, 나는 이게 이제 한 따위구나. 이제 이 이상 더 이상 못 가구나. 그럼 거기서 절충적으로 조금 속도를 낮추면서 자기가 이제 덜 필요할 정도로 빨리 매는 그런 절충점을 찾는 거죠. 자, 그렇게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뭐 작업이 많을 때 또는 어떤 상황들이 많이 생겼을 때도 일관성 있게, 이 스트링 작업의 거의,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는 일관성만 있어도, 아, 너 줄 잘 맨다 소리 들으니까 그 일관성 뭔지 알죠? 오늘 줘도 이 느낌이고 몇 달 뒤에 이 사람한테 이 텐션을 요구해도 그 느낌 그대로 느끼게 해주는 그 일관성 말이에요. 이게 뭐 이십육 파운드가 절대적인 이십육 파운드인지 아닌지 그거 따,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십오가 실텐션이 이십삼일지라도 이 그래프가 평행하게 계속 같이 움직인다면 이 사람은 줄 잘 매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니 그 뭐 실텐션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십삼으로 부탁했는데 아니야, 쏘리 쏘리 이십육으로 부탁했는데 조금 나, 낮은 것 같아요. 그럼 이십칠로 이, 이야기했을 때 이 사람이 마침 맞게 한 일 파운드 정도 더 높게 해줘갖고 나는 이게 맞아. 그게 실제 이십육 파운드라 할지라도 그럼 이 사람한테 그냥 이십칠 파운드를 계속 작업받으면 되는 거예요. 충분히 이 사람 줄 잘 매는 사람이에요. 신뢰성 있고. 그러려면 자기가 속도가 빨라 봤었어야 해요. 빨리 달릴 수 있는 사람이 안전하게 천천히 가는 거랑 빨리 달리지도 못하는 사람이 그 속도로만 달리는 거랑은 이제 역량 차이라 그러죠. 어, 캐퍼 차이가 많이 나겠죠. 캐퍼, 캐파입니까? 뭡니까? 그 차이가 많이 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과속도 할 수 있고 마음 급하면 정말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이 안전운전 하는 거랑 그냥 계속 그 속도로만 달린 사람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속도를 많이 높여봐야 돼요. 계속 속도를 빨리 이렇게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해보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이 많이 늘어요. 뭐 줄을 안 꼬이게 하기 위해서 이거 조금 꼬이면 어떻노? 솔직히 이거 좀 꼬인다고 뭐 성능이 팍팍 떨어져? 내구성이 팍팍 떨어져? 아니잖아, 솔직히. 그냥 여러분들 트집 잡을 거 없고 할 일 없는 그런 어 저기 어, 학생들이 이거 보고 뭐 꼬있니? 이게 뭐 징계의 삼회듭이니 판단 좀 해주세요. 물론 그게 중요할 수도 있겠죠. 있는데 더 중요한 건 이런 거 뭐 조금 꼬이고 이 줄이 코어가 있다 보니까 땡기면 자동적으로 똑바로 안 땡겨와요. 조금씩 회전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너무 그렇게 물고 늘어지고 너무 집착 안 해도 돼요. 이제 속도를 높여갖고 내가 빨리 작업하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실력이 많이 느는 걸 느껴질 거예요. 그게 한동안은 또 그런 어떤 속도전에 자랑하고 싶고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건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아 저것도 자랑질하네, 아 저것도 설레발을 치네, 나대네 하길지 모르겠지만 다 그 과정에 그 마침 맞게 나오는 그런 자랑하고 싶은 마음일 수 있으니까 속도를 높이는 거는 좋은 거예요. 그래갖고 빨리 매는 거는 다다익선이라고 같은 시간에 많이 매면 돈도 벌고 좋죠. 음, 거기에서 이제 실력이 많이 향상해요. 내가 빨리 매는 걸 잘한다는 게 아니라 빨리 매는 걸 계속 집착하고 집중해 봐야 돼요. 그런 시기가 반드시 초보 시절에 필요해요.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노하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아시겠죠? 제가 빨리 매고 더 빨리 매고 잘 매면서 빨리 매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공구를 개발하게 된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고텐션 해봐야 돼요. 고텐션. 이거 이제 초고속도하고 비슷한 뉘앙스예요. 고텐션. 왜 고텐션이냐면 여러분 이걸 이제 이제 우리가 뭐 테니스에서는 메인 크로스라 표현하고 이제 외래어가 워낙 많거든요. 테니스 쪽에서는. 근데 이제 배드민턴에서는 세로줄, 가로줄 이렇게 표현하죠. 그냥 우리 한글로. 세로줄을 엄청 세게 당겨요. 아니, 평소처럼 당긴다 칠게요. 그러면 모든 것들이 안전해요. 여러분.
이렇게 좀 스치켜도 돼. 이렇게 툭툭 끓겨도 돼. 안 끊어져. 근데 메인 텐션 세로줄을 엄청 고텐션으로 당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말고 정말 기필코 스트링 머신 사용하는 사람 기준 같으면 한 삼십 파운드씩 당겨보세요. 당겨보면 조마조마할걸요. 손에 땀이 바질, 빠질, 빠질, 빠질 날걸. 겨드랑이 막 땀 날걸. 왜? 요 조금만 걸 이렇게 스치키기만 해도 빡 터지거든요. 빡 터지면 라켓이 막 순간 변형돼 가지고 쪼개지는 것 같고 그 소리하고 그런 것들이 정말 어마무시해요. 근데 왜 그걸 해보라 하는 줄 아세요? 거기에서 쓸데없는 모션들, 라켓 작업 중에 스크래치를 발생시킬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을 스스로 다 단속하게 됩니다. 아까 전 처음에 하던 제가 막, 어, 교육책 엑셀 더 밟아가지고 막 위태롭게 해갖고 지가 이렇게 더 컨트롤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맥락하고 비슷한 거예요. 온전하고 살살 가고 텐션이 안 강한데 굳이 대강 작업에도 크게 위험할 게 없거든요. 초고 텐션으로 가는 거예요. 가면 어떻게? 마무리 매듭할 때도 이런 매듭 플라이 없으면 여기 마무리 매듭하고 나서 줄이 막 이래 내려다 붙는다니까. 그거를 알게 되는 거죠. 왜? 초고 텐션에서는 모든 게 다 팽팽한데 자기의 텐션 로스라 이런 부분들이 더 현격하게 눈에 띄어요. 그러면 두 가지겠죠. 계속 고딱으로 이제 작업을 할 것인가, 아니면 아, 씨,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극복하지? 그렇게 자기가 계속 부족한 부분을 찾아내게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그게 속도를 높여보는 방법하고 초고 텐션으로 가는 방법이에요. 비유를 들어드리면 우리 풍선이 있어요. 풍선. 여러분도 뭐 지금 뭐 삼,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분들 다 우리 예전에 그 풍선 꽉꽉 불어가지고 있는 거 아실 거예요. 풍선 우리 겁나면 어떡해? 요 정도만 불잖아. 그러면 통통 떨어져도 터질 것 같지 않은 그런 안심감이 있죠. 안정감이 있잖아. 근데 어떻게? 풍선이 정말로 너무 거대하고 팽팽하게 딱 불었어. 그럼 어떻게 돼? 조마조마하잖아. 이거 땅바닥에 떨어져 갖고 먼지라도 하나 딱 대이는 순간에 뻥 터질 것 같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초고 텐션으로 작업해 봐야 돼요. 그런 스트레스, 긴박감, 조마조마한 상태에서도 이 스트링 작업을 온전히 끝낼 수 있어야 돼요. 스트레스 진짜 받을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삼십오, 삼십이, 삼십사 이렇게도 계속 당겨보고 했었어요. 그게 지, 진짜 실업팀 저기 뭐냐 선수, 유소년 선수들한테 매줄 때도 그렇게 요청할 때도 이제 대학부 정도 되면 그 정도로 매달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실텐션 없이 파손 없이 이렇게 매주려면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고요. 그 스트레스 받는다는 게 매주기 싫어요. 조마조마하거든요. 그리고 줄 끊어주면 어떡해. 내가 다시 다 해줘야 되지. 라켓 쪼개지면 또 내가 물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스트레스를 안고 조마조마한 거를 몇 번 몇 번 몇 번 계속 하다 보면 그게 익숙해지면 나중에 거의 고텐션이 된다 하더라도 이렇게 공구 하나 지나갈 때도 쓸데없는 손 움직임이라든지 어떤 스크래치를 낼 만한 위험 요소들을 본인 스스로 다 제거해요. 왜? 지는 뺑 쳐봤잖아요.
돈 물어줘가면서. 자, 그러면 뭐 고텐션 라켓을 버틸 수 없어요. 하, 나 진짜 또 험한 소리 하고 싶다. 난 유튜브만 찍으면 왜 이렇게 짜증을 내는지 모르겠어. 헛소리 하지 말고, 암만 약한 라켓이라도 육 포인트 머신으로 고정 균형 있게 잘하고, 세로 텐션, 그러니까 메인 텐션하고 크로스 텐션의 조합, 그러니까 얘들이 균형을 가질 수 있게 일정하게 균형 맞춰서 줄만 잘 당겨주면 라켓 풀어내도 안 부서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풀어내도 안 부서져요. 만약에 정말 얘가 못 버티는 것 같으면 라켓을 요래 보면 이렇게 휘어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표현해야 돼? 이런 식으로. 이해되죠? 이렇게 인사하듯이. 대가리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앞쪽으로 오면서 약간 휘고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당장에는 안 부서져요. 조금 고텐션을 걸어도, 물론 뭐 너무 초경량 라켓에다가 뭐 고텐션 걸면 함몰나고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 쉽게 부서지진 않아요. 본인 스스로 세로 텐션과 가로 텐션을 균형 있게 줬다면, 테니스 라켓 같은 경우는 막 사 파운드씩 가로 텐션을 적게 주잖아요. 그랬을 때는 뭐 라켓도 약간 변형이 올 수 있고 위태롭겠죠. 줄도 잘 끊어진다거나 줄 끊어지고 나서 라켓이 이렇게 크랙이 난다거나. 배드민턴에서는 거의 뭐 확률이 테니스보다는 한 열 배 이상 위험해요. 테니스 라켓은 프레임 자체가 배드민턴하고 비교 안 되게 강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고텐션을 한다 하더라도 크게 당장에는 안 부서져요. 그게 여러분들 겁이 나갖고 시도조차 안 하는데 해봐야지 늘지. 안 맞아요? 그래갖고 딱 줘. 야, 이거 부서질 수 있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네가 원하니까 초고텐션 땡겨줄게. 치다가 자기가 여기 줄 바로 끊어지겠지. 상단에 맞으면. 치다가 줄 끊어지면 라켓 아작 나겠지. 그럼 자기 탓이지. 내 탓은 아니잖아. 최소한 내가 스트링을 진짜 잘하는 사람이라면, 잘하고 싶다면 고텐션 하세요. 해가 해달라는데 해주, 해주세요. 내만 안 부서지면 되잖아. 여기에서 딱 끌어내가지고 고객한테 줄 때까지만 온전하면 되거든요. 그건 대부분 다 온전해요. 치다가 이제 잘못 맞고 줄이 끊어지는 순간에 라켓이 작살이 날 겁니다. 그건 그래도 그 유저의 입장이죠. 원래 초고텐션 쓰고 고텐션 좋아하는 사람들은 라켓 잘 부사집니다. 부딪히기만 해도 부사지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조마조마한 텐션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하실까요? 제 마음을. 그러니까 이것만 해라 소리가 아니에요. 그거를 계속 하라 소리도 아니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십육 파운드 매는 느낌이랑 이십육 파운드만 매고 이십팔 파운드만 매면 손 덜덜덜덜 떨면서 내 라켓 부사묻고 하는 그런 사람이 이십육 파운드 매는 느낌이랑 다르다는 거죠. 제가 진짜 운전을 너무 좋아하고 잘하고 싶어가지고 대한민국에 있는 바퀴 달린 건 다 따고 다 따려고 목표를 세웠었어요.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차를 어, 이렇게 뭐냐, 작은 차, 그러니까 일종 보통이잖아요. 우리 그것만 운전해 본 사람이랑, 저는 레카하고 트레일러하고 다 운전해보고 뭐 포크레인 바퀴 달리는 거는 다 자격증이 있어요. 그걸 다 운전해 본 사람이 운전하는 도로의 어떤 환경이라든지 위험 대비 느낌이랑은 차원이 다르겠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그 뭐냐 고속도로 이야기를 왜 했냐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는데 여기서는 대부분 뭐 생활도로고 이렇다면 자기가 경험하는 차들은 다 지 같은 승용차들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전국 팔도를 돌아다녀 봤어, 이 사람이. 그럼 어디에 가면 어, 트레일러가 진짜 많고 트레일러가 어떤 식으로 끼어들고 어떻게 화물차들이 위태롭게 일 차선으로 나와가지고 그 몇 킬로 브레이크 밟는 게 너무 힘들고 싫으니까 튀어나와가지고 위태롭게 운전하는지를 알고 경험하고 사고 날 뻔 해보고 남들 사고 나는 것도 보고 도로가 또 시멘트 도로도 달려보고 아스팔트도 달려보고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이 손님을 모시고 이렇게 내 가족을 태우고 주행하는 그런 안정감이랑은 차원이 다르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고가 없었고 내가 그냥 이 속도로만 계속 이런 식으로 일률 보편적으로 스티어링을 해봐서 나는 잘해. 나는 몇 년이나 했으니까, 나는 몇백 자를 했으니까. 음, 저는 그런 사람들 이야기하면 아, 네 하고 상종하네요. 이해하실까요? 여기서 이렇게만 했다. 나는 계속 이렇게만 했다. 그러니까 나는 잘해. 그건 안 맞아요, 여러분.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해야 되는데 그 다양한 경험을 좀 자기한테 빠른 시간에 폭발적으로 경험시켜 주려면 스트링 작업의 속도를 엄청 높여보는 그런 노력을 충분히 한번 해보고요. 거기서 오는 실패들 있잖아요. 제가 실패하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패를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지. 아니, 처음부터 어떻게 잘해. 그거 참, 나 사람들 참 일 층도 안 짓고 지하 기반공사도 안 하고 이 층, 삼 층 올리고 앉아있다니까. 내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면 다 그딴 식이에요. 그리고 초고 텐션 해보세요. 라켓 부사지면 그 정도도 이렇게 감수 안 하고 어떻게 스트링 작업을 잘한다고 경험 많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에 대한 리스크를 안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 그렇게 계속 그런 리스크를 집어넣어야 돼, 자기한테. 그러면 아, 내가 여기서 탈났구나. 아, 내가 아직까지 여기서는 부족하구나. 느껴야지. 그 두 가지예요. 내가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생각하든가 아니면 나는 이 텐션 이상은 못하겠어요. 차라리 그게 맞지. 왜? 한두 번 경험해보고 나서 나중에 된통 안 당하려고 아우, 저는 이 텐션 이상은 저는 못합니다. 이렇게 딱 이야기를 하면 그 뒤에는 보험 들어놓은 것처럼 크게 탈날 일은 없잖아요. 제 이야기는 좀 과격할 수도 있고 좀 과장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어떤 뉘앙스인지 아, 아시겠죠? 나는 그냥 여기서 만족해요. 물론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나는 뭐 아주 고가의 머신을 사가지고 나는 이렇게만 작업할 거예요. 나는 나만 즐거우면 돼요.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밖에서 막 자랑하는 사람들 이렇게 본다거나 내가 막 너무 잘한다 또는 남을 평가한다 이런 사람들 보게 되면 제 입장에서는 좀 부족하지 않나, 좀 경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정말 잘하고 싶은 사람들은 있잖아요. 근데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고 방향 자체를 제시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이거 줄 안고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나는 잘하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롱. 이게 밖에 없어요, 유튜브에. 예, 그런 거는 정말 파편 같은 거예요. 파편 같은 거. 그냥 오늘 한 끼 그냥 떼어주는 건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엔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는, 누가 뭐라 씨부리든지 간에 니는 짓거려라, 나는 이게 맞다 확신을 가질 수 있으려면 그 정도로 단단해야 돼요. 거기에서 실력이 나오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야지 대한민국 있던 스포츠도 그런 분들이 작업해주고 해야지만 이제 선수들도 다 잘 클 수 있고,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이 방향이 맞고 이 태도가 맞아요. 그래서 스트링 작업 관련해 가지고 이제 라켓도 만들고 제가 tensioner도 개발해서 판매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철학적인 방향 이야기를 꼭 한번 해주고 싶었는데 여러분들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너무 휘둘리지 말고, 어, 여러분들 스스로를 믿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좀 내공이 있어야 되겠죠. 자, 화이팅입니다.